키우던 식물을 나눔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? 풍수 전문가로서 이 부분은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정성으로 키운 식물은 나의 애정과 에너지가 담겨있는 분신과 같은 존재입니다. 좋은 뜻으로 나눔을 하실 수도 있지만 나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죠. 내가 정성으로 키우는 식물을 남에게 준다라는 것은 곧 내 에너지를 나눠주는 거하고도 같습니다. 내가 있어야 남도 있다라는 거 제가 늘 말씀드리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성을 가지고 에너지를 들여서 키운 식물을 굳이 남에게 주는 것은요, 가급적이면 지양하시는 걸 권해드려요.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키우면 안 되는 식물들 말씀드렸더니 잘 키우던 식물 버려야 되냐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 참 많죠. 정말 독성이 엄청나게 강한 식물이 아니라면은 정성으로 교감하면서 잘 키우던 식물을 갑자기 버리는 것 또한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긴 어렵습니다. 건강에 해를 끼치는 독성을 지닌 식물이 아니고 지금까지 내가 잘 키우고 있던 것이라면은 그냥 계속 잘 키우셔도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